서울 강북 동부지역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 중랑지부장 김광식입니다. 타인의 생명을 고귀하게 생각하며 이공이삼 전세계 헌혈 하나둘 운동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깊이 감사드립니다. 위러브유는 유엔 디지씨 협력단체로 등록된 국제 엔지오로서 어머니의 사랑을 기반으로 전세계 육십오 개국 이백사십일 개 지역에서 약 십오만 오천 명의 회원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헌혈 하나둘 운동은 한 사람의 헌혈 실천이 두 사람, 네 사람, 여덟 사람 이렇게 나눔의 선순환을 이루게 하는 범세계적인 생명 살리기 운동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난 이천이십이 년까지 위러브유 회원 및 시민 칠만 팔천 명이 동참해 질병과 사고로 고통받는 십만여 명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무엇보다 의미 있는 것은 위러브유의 헌혈 캠페인이 아무런 대가 없이 자유의지로 하는 자발적 무상 헌혈로 진행됐다는 점입니다. 가장 안전한 헌혈로 알려진 이 자발적 무상 헌혈이 세계보건기구에 가입된 백구십삼 개국 모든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러브유는 지속적으로 힘을 쏟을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의 작은 실천이 모이면 빛을 보지 못하고 쓰러져갈 수많은 고귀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더없이 가치 있는 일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 가족, 지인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We
위러브유 운동본부에서 주관하는 우리 헌혈 행사에 함께하게 돼서 어, 정말 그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아, 특히 그 어, 이, 삼 년 동안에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백신으로 인하여 어, 헌혈자가 줄어듦으로 인해 가지고 어, 긴급 환자들이 수술을 못하는 아, 이러한 어떤 상황들을 어, 이런 그 매스컴을 통해서 접했을 때 안타까움이 많았습니다만은 아, 우리 이런 헌혈 그 기증을 통해서 아, 그런 것들을 해소를 시켜드리고 어, 이런 데 대해서 어, 정말 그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에, 그, 어, 이제 우리는 모두가 세계가 하나인 그런 어, 마음으로 지금 에, 우리가 같이 살아가야 되는데, 최근에 들어서 그 전쟁과 관련해서 또 지진과 관련해서 어, 산불과 관련해서 어, 이런 재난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긴급 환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전 세계적으로 어, 함께하는 이 운동이야말로 정말 필요하고 어, 그렇습니다만은 아, 우리 위러브유 본부에서 주관해서 세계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와 아, 경의를 표하고 앞으로 이런 나눔을 통해서 어, 좀 더 어, 헌혈이 부족한 그런 국가가 안 되기를 희망하고 저도 기꺼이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